제가 군에 있을 때 여러 지휘관을 만났었는데요. 대부분의 지휘관 분들을 보면 성격도 좋고요. 대인관계도 좋고 외향적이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할 줄 알더군요. 저런 사람이 지휘관을 하는구나 싶었는데 한 번은 너무나도 수줍어하고 말수도 없고요. 조용조용한 내향적인 성격인 분이 지휘관으로 오신 거예요. 상황회의를 주관하면서도 별다른 훈시나 말이 없고요. 어지간한 일은 참모분들에게 완전히 내맡기는 분이셨어요. 중요한 훈련을 앞두고도 전혀 소란스럽지 않고 정말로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요. 그저 평소에 하던 것을 보여주기만 하면 된다라고 아주 쿨하게 말하고 자리를 뜨시더군요. 다들 의아해했지만 결과는 오히려 너무나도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휘관이 임무를 마치고 전출을 갈 때 처음으로 참모들이 내 인생 최고의 지휘관과 내 인생 가장 행복한 시기를 보냈다라고 하면서 눈물을 훔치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이것이 바로 자기답게 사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일반적이라면 지휘관은 좀 외향적이고 사람들과 만나 소통도 많이 하고 막 영웅호걸 같은 그런 걸출한 사람이어야 하겠지만 이분이 만약에 자기다운 방식의 길을 버리고 남들처럼 억지로 외향적이려고 애쓰고 대인관계를 좋게 하려고 애쓰기만 했다면 어쩌면 그 자리까지 올라가기가 많이 힘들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자기다운 방식으로 해나갈 때 가장 자연스럽고 효율적입니다. 무엇보다 그럴 때 힘이 들지 않고요. 가볍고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성격이 특정 일에 잘 안 맞는다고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자기답게 해나가다 보면 자기만의 길이 열리죠.
그럴 때 그 길은 누구도 흉내를 내지 못하는 오롯한 자기의 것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에게 부여된 일과 업무를 통해 이 세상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일, 그것을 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이 지구별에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아닙니까? 너무 과도하게 남들처럼 하려고 애쓰거나 억지스러운 방식을 고집할 것은 없습니다. 최대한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되 자기 방식대로 소화되고 자연스럽게 통합될 때 진정한 자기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길이 꼭 거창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작고 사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꽃밭에 물을 주는 일이나 아이를 키우는 일, 남을 가르치는 일, 농부나 경비원, 회사원, 무엇이든 자신에게 주어진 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야말로 가장 자기다운 온전한 열정을 쏟아야 할 일인 것이죠. 그 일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도울 수 있고요. 그 일을 통해 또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답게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자기다운 길을 열어갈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억지스럽지 않고 그 일에 과도한 욕심이 개입되지 않아야 하죠. 몸과 마음이 이완되어 있고 큰 욕심과 집착이 없으며 순수한 열정으로 주어진 일을 해 나간다면 바로 그때 저절로 가장 자기다운 길이 열립니다.
그렇게 일을 할 때 내가 잘해야지, 내가 진급해야지, 내가 합격해야지, 내가 저 사람에게 잘 보여야지 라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그저 내맡겨진 채 자기의 본연의 바탕의 자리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힘이 나를 이끌고 가게 됩니다. 그런 일은 하면서도 가볍고요, 쉽게 몰입이 되고요, 즐기면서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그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 법계가 저절로 이끄는 듯한 완전한 내맡김이랄까요? 우주적인 어떤 도움 혹은 은총이랄까요? 나에게서는 도저히 나오지 못할 것 같던 번뜩이는 어떤 아이디어와 창발성 같은 것들을 창조해냅니다. 일에 내가 사라질수록 전체가 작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사는 것을 이 에고는 다만 아바타처럼 연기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나를 버릴수록 삶은 더 큰 진가를 발휘합니다. 아집을 내려놓을수록 일은 놀라운 방식으로 확장됩니다. 이것은 억지로 혹은 죽기 살기로 혹은 진급해야 되니까 혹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기 싫지만 억지로 하는 일과는 근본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죠. 억지로 인위적으로 하게 되면 내 노력과 나의 에너지, 내 복 안에서만 결과를 끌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내 힘으로 해야 되니까 에너지는 더욱 고갈이 됩니다. 그러나 내가 사라지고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자기답게 행하게 되면 그 일은 더 이상 내 일이 아니라 이 우주법계 전체의 일이 되어 버립니다.
저절로 이 온 세상이 나를 돕기 시작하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을 받기 시작하죠. 아니, 내가 곧 에고에서 벗어나서 이 세상, 이 우주 그 자체가 되어버린달까요? 본래 우리는 이 몸에 갇혀있는 작은 존재가 아니고요. 우주적이고 전체적이고 대하적이랄까요? 불교의 표현으로 말하면 허공법신 그 자체인 비로자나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나와 내 집착을 내려놓고 진리에 부처님께 일체를 내맡기고 하게 되면 저절로 가볍게 자연스럽게 될 일은 되고 안 될 일은 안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그저 우리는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완전히 내맡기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런 마음 자세라면 어떤 근심 걱정이 있겠어요? 어차피 내가 하는 일이 아닌데 어차피 내가 그 일을 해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것 아닙니까? 어차피 알 수 없는 일은 알 수 없는 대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모를 뿐인 현실을 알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모를 뿐임을 깨닫게 되면 오히려 더 편안해지고요. 모른다라는 진실, 이것이야말로 더 큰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를 뿐임을 깨닫게 되면 더 편안해지는 것은요, 완전히 내맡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모르니까 진리가 삶이 알아서 삶 그 자체의 길을 가겠구나 하고 내맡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를 버리고 아상과 에고를 버리고 내맡긴 채 자연스럽게 일을 하다 보면 저절로 몰입이 되고요. 일의 삼매에 빠지게도 되고요. 그랬을 때 에고의 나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어떤 도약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방식이 저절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인도의 바가바드 기타에서 말한 카르마 요가와도 비슷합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통해서 삶 그 자체를 통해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죠. 삶의 현장에서 일을 하는 것, 그러나 집착없이 나란 에고 없이 내맡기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요가이고 명상이고 올바른 수행이 될 것입니다.